참 좋은 모습 잘 살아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예수 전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일터와 가정과 교회 위에 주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충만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아픈 데가 있고 막힌 데가 있으면 뚫려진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주님이 목자가 되셔서 평안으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교회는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함께 하심으로 철저한 권세가 여러분들이 임하여서 악한 원수 마귀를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쫓아버리고 항상 승리하는 여러분들, 말씀으로 승리하고 주의 이름으로 승리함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활짝 열려주실 주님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 제가 한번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참 이름이 좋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교회. <laughs> 은혜가 풍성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도 은혜가 풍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 여정 가운데에 주의 은혜가 풍성한 가운데 살게 되어지면 우리 몸이 건강하고 날마다 우리의 육체만 강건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영혼이 잘 돼가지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위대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에 은혜가 풍성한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은, 주께서 역사하시지 아니하면은 주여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빈 깡통뿐이 되지 아니하지만은 나는 아무것도 없고 나는 능력도 힘도 없지만은 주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면은, 주의 권능으로 함께 하시면은 주여 우리는 이 땅에서 승리하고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철저한 권세를 저희들에게 주셔서 악한 원수 마귀를 주의 이름으로 깨뜨려버리는 놀라운 삶의 역사가 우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여기에 은혜가 풍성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여기 담임 목사님, 이현주 목사님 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옵시고, 그래서 이적과 표적과 능력의 역사가 기도할 때에, 찬양할 때에 강력하게 일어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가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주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 일도 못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계획을 세우게 하시니까 주님이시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소망 가운데에 우리 심령에 부음바 되어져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의 말을 할 때 나타나게 하시고 기도할 때 나타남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기적의 역사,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풍, 은혜 풍성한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 주님, 오늘 이렇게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주께서 안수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가정의 문제, 그 개인 심령마다 있는 문제가 주의 성령께서 통치하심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막힌 것은 뚫어지게 하시고 닫힌 것은 열려지게 하시옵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또 사회를 볼 때에도 처음과 끝, 끝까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통치하심으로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 우리 주님 보시 심히 좋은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가장 가치가 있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예수 전하세 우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가신 길 골고다의 언덕길 우리의 십자가 대신 지고 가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구원의 십자가 온 세상에 전하세. 거칠고 험한 길 피 흘리며 가신 길 우리 죄 때문에 대속물로 죽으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보혈의 은혜를 온 세상에 전하세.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 감사와 찬송을 할렐루야 주님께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세. 아멘.